이장님, 이게 텃세가 아니라고요? 세상에서 아주 제일 비열한 방법의 텃세 맞습니다. 이장님이 생각하시는 텃세, 그 텃세는 대체 어떤 것인가요? 이제는 제가 전국의 이장님들을 마주해야 할 때인가 봅니다. 제가 하는 잡설 및 능글거림, 삐딱한 빈정거리는 듯한 말투. 네, 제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제 찐 구독자분들은 몇 년 전부터 저의 그 삐딱한 말투와 목소리를 들으시고 일상 중에 잠시 즐거움을 찾으시고 웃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오늘은 최대한 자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으시는 전국의 이장님들 불편해하실 수 있으니까요. 담백하게 가보겠습니다. 그러나 뭐 그게 어디 가겠어요. 이장과 맞짱 결과 영상을 올린 후 경찰서 찾아가고 아무리 소송해봐라. 네가 난리 부르스 쳐봐야 결국은 니만 힘들고 그 마을에서 왕따 당할 것이고 마지막에는 쫓겨날 것이다. 또 있죠. 한 사람이 다수의 마을 사람들을 절대 이길 수 없다. 네, 이길 수 있습니다. 내가 잘못한 것이 없다면 말이죠. 이보다 심한 댓글, 많은 구독자님들이 보시면 전쟁이 시작될 듯 하고 또 별 의미도 없어 보여서 몇몇은 삭제했습니다. 우리들이 진정 원하는 것은 귀농귀촌의 싸움, 전쟁이 아니니까요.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댓글 상수도 영상과 검찰 영상에 달아주셨습니다. 전 양평 사람입니다. 다대리 이장이고요. 당신이 당하는 게 텃세라는 말부터 집어넣읍시다. 사람과 갈등이 생기면 모두 텃세인가요? 어느 지역이신지 답글 남기시면 함 가서 정확한 경위 좀 알고 싶네요. 당신의 입장은 여기서 충분히 들었으니 다른 분들 이야기도 영상으로 올려보고 싶어요. 그래야 오해 없는 댓글들이 달리지 않지 않을까요? 란 뜻이었죠. 여기 분들께 본인의 생각을 강요하시면 마찰이 생기겠죠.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려고만 하지 말고 옆에 박혀서 같이 단단해지는 법도 있을 겁니다. 이렇게 적어주셨어요. 이분은 자신을 정확히 밝히셨죠. 적어도 떳떳한 이장님이라고 생각됩니다. 하루 이틀 시간이 지나도 삭제나 수정이 없으셨기에 저에게 진정 답을 원하고 계신다고 생각돼요. 답해봅니다. 제 영상에서 저는 제 생각을 강요한 것이 아니죠. 이런 일도 있다. 이럴 때 나는 이렇게 대응했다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마을상수도 이야기 또 아우 아우 지긋지긋 징글징글합니다. 이런 일이 텃세가 아니라면 대체 뭐라고 불러야 할까요? 이주하는 분이 너무 반가워서 진정 반기는 마음으로 이리저리 질들이고 있는 것인가요?
반복해서 이렇게 말해야 하는 저도 들으시는 시청자도 지겨우니 간단하게 한번 가봅시다. 동네 이장에게 처음 인사한 날, 처음 본 날, 이 마을에 상수도가 깔려있다고 하는데 우리도 사용할 수 있는가요? 물관리 총무님이 별도로 계신다. 확인해야 한다. 그 후 이장에게 상수도 총무님 연락처를 요청하였고 문자로 연락처를 받아서 전화기에 저장을 하고 곧바로 전화를 했습니다. 이때 통화 중이었죠. 이 총무님은 우리 집 바로 옆 옆집에 사시기에 전화로만 연락을 하는 것이 죄송스러워서 인사도 드릴 겸 찾아가 봅니다. 안 계시더군요. 전화 드렸습니다. 몇 번이나 안 받으시더군요. 문자 남겼습니다. 연락 부탁드립니다. 날짜가 지나도 연락이 없으시더군요. 읽으셨는데도 말이죠. 바쁘신가 보다 라고 생각했습니다. 그 후로 연락 전혀 없으셨습니다. 그리고 이틀 후 마을 대표들이 우리 공사를 포털을 이용해서 막았습니다. 두 번. 네, 이 상수도 건은 저희 현장 성토를 시작하기 이틀 전 상황이었습니다. 저희 성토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 일 딱 하루였으며 이 마을 상수도 건은 이 일 전인 삼월 육 일 있었던 내용입니다. 이렇게 저는 이 마을 상수도 총무님과 제 딴에는 노력했지만 연락 한번 다 보지 못했고 만나지도 통화하지도 못했고, 네, 그리하여 상수도 인입 조건, 내용 등은 아예 들어보지도 못했습니다. 이게 정상인가요? 역시 그 후로도 어떤 연락도 받지 못했습니다. 이장님들, 마을 상수도 총무님들 답변해 주실 수 있으신가요? 이때 저는 더 어떻게 했어야 했나요? 이주민인 저는 이 부분에서 뭘 잘못했나요? 저희는 아직 단 한 번도 이 상수도 문제를 이 동네 대표나 상수도 총무에게 이의 제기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들의 의도, 공사 현장 등을 막는 것을 보면서 피부로 고스란히 느꼈기 때문입니다. 양동이 들고 여름에 땀 뻘뻘 흘리면서 농수로 물 퍼다 나르고 또 옆 동네의 동생 농장에서 차로 물 실어 나르는 거. 바로 저희 옆옆집에 사는 그 상수도 총무님, 마을 대표들 논에 모내기 하러 다니시면서 흐뭇하게 바라보고 다니셨겠죠. 뒤집개 한판 들어올 줄 모르고 말입니다. 이렇게 마을 대표들이 일방적으로 공사도 막고 물도 안 주고 댓글 주신 이장님, 이것을 뭐라고 불러야 하나요? 텃세가 아니라면 대체 뭐라고 불러야 하나요? 그래도, 그래도 판사의 판결을 받은 후 다 늙어서 더 스트레스 받기 싫어서 이 마을 일 그냥 넘어가려고 했습니다. 덮고 싶었습니다. 사건 후 이장 얼굴 한번 못 봤고 사과 한마디 못 들었지만 진정으로 덮고 싶었습니다. 또 다른 일을 우리 때문이라고 주장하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양평 이장님은 텃세라는 말을 집어넣자라고 하셨는데 텃세라는 것이 무엇인가요? 먼저 자리를 잡은 사람이 뒤에 들어오는 사람에 대하여 가지는 특권의식 또는 뒷사람을 업신여기는 행동입니다. 저는 이 상황이 정확히 텃세라고 생각합니다. 그것도 아주 비열한 방법의 텃세이죠. 마을 발전 기금이라는 단어를 입 밖에 절대 내지 않으면서 상대방 피말리기, 이주민 피말리기. 이것이 안 먹히면 또 다른 꼬투리 잡아 괴롭히기. 네, 저는 이 동네 이장을 처음 만났을 때 성의껏 제가 먼저 입을 열어서 찬조금을 낸다고 했습니다. 그랬는데도 이 꼴을 당했습니다. 금액도 저에게 물어보지 않았죠. 아이고, 지금 생각해도 시부레 남사스럽습니다. 저도 님처럼 그분들 말씀 한번 들어보고 싶습니다. 왜 어째서 그러셨는지. 하지만 그 부분은 그분들의 선택입니다. 그분들도 가족이 있고 자식이 있습니다. 제 맘대로 제가 화가 난다고 상대를 노출시키면 안 되죠. 그러나 언제든지 그분들이 영상이나 글 또는 음성, 자신들의 생각이나 입장을 나열해 주신다면 저는 토시 하나 빠뜨리지 않고 올려드릴 것입니다. 다른 곳을 통해 올리시든지 티비 방송을 부르시든지 억울하시다면 말이죠. 편하신 대로 하십시오. 저도 속 시원하게 그분들 그 당시의 생각을 알고 싶습니다. 사실 이쯤이면 제가 올리는 영상은 분명히 보셨을 거고 뭔가 어딘가 잘못됐다고 생각이 드신다면, 억울하다고 생각이 되신다면 그들은 당연히 나서서 자신들의 이야기를 해야 맞습니다. 네. 잘하고 계시는 현 이장님들께 송구스럽고 죄송스럽다고 수십 차례 댓글과 영상에서 말씀드렸습니다만 저도 이런 내용의 영상을 올려야 하나 덮어버려야 하나 많이 고민하고 생각하고 내린 결정입니다. 이 일을 평생 처음 겪으면서 억울하고 분해서 쭈글쭈글한 손으로 물 한 모금 마시려면 부들부들 떨리던, 다시 가겠습니다. 이 일을 평생 처음 겪으면서 억울하고 분하고 너무너무 답답해서 쭈글쭈글한 손으로 물 한 모금 마시려면 부들부들 떨리던 그 수많은 날들이 있었습니다. 다시는 곱씹어보고 싶지 않은 시간들이었습니다. 결과가 나왔지만 두 달이 지나도록 올리지 않았습니다. 더 이상, 더 이상 열어보고 싶지 않았으니까요. 그나마 시원한 판결이 났으니 솔직히 없었던 일이라고 눈 감고 외면하고 묻어버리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판사가 내린 결과를 받고도 자신들은 잘못한 것이 없다고 생각하시더군요. 정식 재판 요청. 물론 다른 뜻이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만. 그리고 한 발 더 나아가 전혀 상관없는 다른 사건을 또 다른 우리와 결부시키면서 일을 만들어 몰아가더군요. 이 동네 대표들이 끝까지 방법을 바꿔가면서 저를 괴롭히겠다라는 뜻으로 생각되었습니다.
아, 내 맘대로 시작하는 것도 아니고 내 맘대로 끝낼 수 있는 것도 아니구나. 내가 여기서 덮어버리면 다음 사람이 들어올 때 또 똑같은 일을 당하겠구나. 수통이 막혀 막대한 손실 어쩌고 저쩌고. 그 다음 다시 말이 슬쩍 바뀝니다. 그렇게 두 번째까지 법원 문서에 말도 안 되는 것이 나열되는 것을 보고 더 이상은 참을 수 없어 한 문장 적어내었습니다. 우리와 전혀 관련 없는 일을 이렇게 계속 주장하시니 법적으로 대응 검토하겠습니다. 그 후 마치 그런 말을 마지못해 한 것처럼 어쩔 수 없이 한 것처럼 또 문장을 바꿉니다. 집안 어르신인 아줌마뻘이 어쩌고 저쩌고. 네, 이럴 때 마을 대표들이 이렇게 나올 때 이주민인 저는 어떻게 했어야 하나요? 텃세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데 이것은 그럼 대체 무엇이라고 불러야 하나요? 텃세보다 더 강력한 말이 있다면 저 그 단어를 선택할 것입니다. 꼭 이렇게 법의 힘을 빌려야만 대화가 되는 건가요? 정말, 정말 답답합니다. 또 다른 현 이장님께서 이주민들이 이해할 수 있도록 상수도 관련 상큼한 글을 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님이 올리신 글을 읽으며 사실은 조금 차이가 있어 혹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여. 대개의 경우 시골은 비슷한 실정이라 우리 마을의 상수도 운영 실태를 있는 그대로 올려봅니다. 저는 경주시 내남면에 구 년차 마을 일을 보고 있습니다. 우리 마을의 상수도는 맨 처음 천구백팔십 년 초 새마을 사업의 일환으로 동민들이 십시일반 출연하여 동네의 뒷산에 집수정을 만들고 관로를 매설해서 상수도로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후 계곡물이 홍수나 장마 때, 갈수기 때 수질과 수량의 문제가 있어 면과 시청을 통해 공사비를 지원받고 주민들이 공사를 하는 방식으로 상수도를 개설하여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를 근거로 우리 마을은 새로 집을 지어 상수도를 개설하면 가입비 사십만 원과 원선로에서 본인의 집까지의 공사비를 본인들이 부담하는 것을 원칙으로 두고 있습니다. 참고로 현재는 관로에 이상이 생기면 이장이 임명한 상수도 관리자가 수리를 하고 부품이나 장비대를 면사무소에서 지원받고 있으며 일 년에 한 번씩 각 가정에서 계량기의 수량에 따라 전기세, 상수도 요금을 징수하고 있습니다. 작게는 칠천팔백 원부터 많게는 이십칠만 원까지입니다. 네, 아주 투명하게 말씀하시고 계시죠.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미뤄 짐작해보면 님의 마을도 처음 상수도를 개설할 때 주민들이 부역으로 상수도를 개설하였고 그를 바탕으로 지금의 상수도로 개설되고 발전하는 과정에서 그 비용들을 면이나 시에서 지원받게 되어 현재는 동네에서 관리하고 그 비용을 면 또는 시에서 지원하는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어 가입비를 요구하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새로 가입하는 사람들에게 받는 가입비와 각 가정에서 내는 상수도 요금은 당해 연도의 상수도 운영비, 전기세, 수리비, 상수도 관리자 경상비로 쓰이고 있으며 그 운영의 실태를 동회시 공개하고 문서로 작성하여 마을 사람의 감사받고 각 가정에 문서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아주 아주 투명하죠. 지금 글을 주신 경주시 내남면 이 마을, 이런 이장님만 계시면 불미스러운 일 일어날래야 일어날 수가 없죠. 상대가 이해할 수 있는 적정한 비용 요구를 하신다면 말이죠. 이 마을에선 사십만 원이죠. 이 정도 금액이고 또 금액이 조금 높더라도 투명하다면 이주민 입장에서는 대부분 수용하실 것입니다. 충분히 수용하죠. 문제는 마을 대표들이 일부는 이러하지 않다는 것. 양평에서 마을 상수도 문제를 민원 제기하셔서 행정적으로 승리하신 분. 네, 앞에 올린 영상이죠. 이분도 아마 상식에서 벗어나는 깊은 빡침을 받으셨기에 힘들게 돈 들이고 시간 들이고 스트레스 받아가면서 행정관을 상대로 소송까지 하셨으리라 생각됩니다. 우리나라 전국의 이장님들, 특히 열심히 하고 계시는 이런 이장님들께 진심으로 송구스런 영상 올려 죄송하다는 말씀 드립니다. 반대로 이장직에 소홀하셨던 분들 한 번쯤 생각해 보셨으면 합니다. 왜 이렇게 많은 분들이 자신이나 지인 또는 부모님의 경험을 말씀하시면서 열띤 응원을 할까요? 그냥 전국구로 재밌는 싸움 나서 싸움 구경하시는 걸까요? 특히 우리 동네 이장님, 전국의 이장님들이 이렇게 궁금해 하십니다. 제가 혼자 소설 쓰는 줄 아십니다. 이제 이쯤이면 나서서 한 말씀 해보십시오. 대체 왜, 뭐 때문에 그 난리 부르스를 쳤는지 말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소중한 시간 저와 함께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